남도.
알랑가 몰라.
남도의 <laughs> 구수한 정을 느껴보는 시간이죠. 남도 알랑가 몰라. 오늘도 정해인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흔들다 보니까 박자를 놓쳤어요. 이게 딱 맞춰가지고 남도 알랑가몰러 나와야 되는데, 아, 이 박자를 놓쳤습니다. 봉달이 사람 많이 잡네요. <laughs> 비트도 못 잡고.
음,
자, 정해인 리포터 오늘도 재미난 사투리 배워볼 텐데 어떻게 더위 잘 이겨내고 있어요?
네. 그럼요. <laughs> 나가고 싶지 않아가지고.
예.
그렇죠. 요즘 같은 날씨에.
나가지 않고 있죠.
네네네. 웬만하면,
집회사, 집회사, 집회사.
아,
그럼요, 그럼요. 배달 음식도 시켜 먹고.
어, 어,
<laughs> 네. 외식도 잘 안 하고요. 배달 음식 혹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고. 네.
간단하게.
그러니까 다니다 다니다 보면은 좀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길거리.
그게 최고죠. 네.
아, 그니까요.
예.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정말 다 해인 리포터처럼 집에 다 있나 봐요.
그러니까 해인 리포터는 여름을 이열치 간단하게. 이런 방법으로 이겨내고 있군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많은 분들이 더 그럴 수 있죠. 선풍기, 에어컨 바람에 그냥 간단하게 시켜 먹고,
음, 음,
그쵸.
그 다음에 간단하게 안 먹고, <laughs> 너무 귀찮아서. 어쨌든 그래도 영양 관리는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럼요.
더위를 이기려면 에너지도 충분해야 되니까.
네. 음.
자, 오늘 그럼 상황극 해야 되는데, 더위 먹은 상황극 하면 되는 건가요?
네.
<laughs> 네.
우선 오늘 사투리도 곧 들려드리는 상황극 안에 숨겨져 있는데요. 오늘 저와 임사랑 아나운서가 들려드릴게요.
네, 시작해보죠. 야, 혜인아, 니 오늘 뭐더냐?
아, 더워 죽겠는데 그냥 집에 있으려고요?
아, 그냥. 근데 나랑 좀 어디 좀 같이 가면 안 되냐?
왜, 왜? 아, 니 또 나 부려먹으려 하지.
아, 뭘 내가 또 얼마나 너 부러웠다고 그러냐.
뭔디?
우리 할매 생신 선물 좀 사다 드리려고 주렁이 좀 살라고 하니까 네가 좀 봐줘라.
오메. 오메, 오메, 니가 웬일이냐? 효도 아냐. 내가 또 잘 좀 봐줄게야.
나 원래 효자요. 그래요, 고마워.
오늘의 상황을 듣고 왔는데요. 지금 임사랑 아나운서가 해인 리포터한테 좀 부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뭘 사는 것 같은데?
주렁이를 사러 가는데 이걸 좀 봐달라고 그랬어요.
주렁이.
네.
네.
그러니까 오늘의 사투리는 주렁인 거죠.
그쵸.
예.
오늘 사투리는 주렁, 어떤 뜻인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실제 지역민 분들은 이를 붙여서요, 주렁이라고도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아, 주렁이라고도 쓰고 주렁이라고도 쓰고.
네.
근데 저는 정말 딱 주렁이 단어만 들었을 때
네.
네.
주렁주렁이 생각났거든요. 뭔가 그런 매달린 모양?
아, 과실나무에
아, 네네.
네.
주렁주렁? 오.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뭐, 상황극에서는 할머니 생신 선물을 주렁을 사겠다고 했는데, 과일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아쉽게도 과일 뭐 이런 뜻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할머니 생신 선물로 주렁이를 사다 드리면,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과일 같은 걸 사다 드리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가요?
생일 선물에 과일은 조금 아닌 것
<laughs> 예, 과일은 좀
어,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음,
먹고 나면 끝나버리잖아요.
병문안도 아니고. <laughs>
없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막 좋아할 만한 것들,
네.
어,
뭐가 있을까요? 뭐 효자손 이런 거? 죽부인?
어, 우선,
뭔가 근데 주렁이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예.
주렁은 어르신들이 많이 쓰는 게 맞아요. 네.
많이 써요?
나이가 들수록 몸에 변화들이 좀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서 필요하게 되는 물건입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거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시력. 이 저하되잖아요.
아, 노안, 노안. 예, 예.
어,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안경에 이렇게 줄을 매달아서 안경 목걸이로, 네,
아, 많이들 쓰시죠?
오. 아, 표현이 디테일한 걸
차시잖아요.
<laughs> 경험담이에요?
보니까 혹시 벌써 왔어요?
뭐가 왔나요?
예? 노안이. 아, 그건 아니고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 뭔가
아, 굉장히 자세히 잘 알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아유, 정말. <laughs> 네.
안경은 아니고요.
네. 네.
사실 주렁이라는 게 약간 주렁주렁 이런 느낌이 좀 있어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달려있는 느낌이랑 관련이 좀 없어요.
맞아요. 주렁주렁. 아예 없어요.
네, 어르신들이 밖에서 많이 쓰시는 거라고 좀 힌트를 드려볼게요.
밖에서,
네.
밖에서?
그러면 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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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렁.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 혹시 쌈짓돈 넣는 주머니, 요런 느낌 아니에요?
음, 아, 주머니는 주변에 우리가 좀 많이 볼 수 있죠.
주머니 종류. 예.
근데 이제 하이에 대부분 있잖아요. 그런데 주렁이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랑 좀 비교를 해보면 그 수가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고요.
네.
제 생각에는 주렁이가 인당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1인 1주렁인 거예요?
네, 이주렁일 수도 있긴 합니다.
1인 1중으로.
아, 오늘 사투리는 진짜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요?
<laughs> 와.
예.
하지만 어린 친구들에게는 좀 필요가 없는 물건이죠.
아, 어르신들만 좀 필요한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어린 친구들 이걸 갖고 다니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게요.
어, 위험할 수 있다고
어?
위험할 수 있다고요?
생각하거든요, 저는. 네. 왜냐면 가지고 놀 것 같아요. 이게 놀려고 만들어진
논다.
아, 뭐지 이거?
<laughs> 물품은 아니어서.
예.
그러니까 단어는 쉬운데
네. 음,
그니까.
전혀 유추해낼 수가 없어요.
어렵다. 어려워.
아, 오늘 어렵네요.
이렇게 어려운 와중에 우리
네.
음.
청취자분들은 좀 눈치를 채고 있는지 문자 좀 살펴보면 2803번님께서는 가끔 우산이 이 주렁 역할을 하지도 않나요? 라고 보내셨는데 이게 맞아요?
저는 주렁을 안 가지고 있지만, 우산으로 주렁 역할을 할 때가 있긴 하죠. 저에겐 필요가
우산으로
네?
없습니다만.
네.
주렁 역할을 한다고요?
<laughs> 네.
오늘
뭐죠?
네?
제가 더위를 먹은 거예요? 헤인 리포터 더위를 먹은 거예요? 전혀 지금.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면 바로
네.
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좀 더 힌트를 드려볼게요.
네.
우선 이 주렁이 보급화가 좀 됐어요.
네.
네.
예전에 비해서.
네네.
네.
그래서 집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있으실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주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가지고 계시는데 운동할 때도 좀 쓰이기도 해요.
네.
아, 아령?
뭐야?
아령?
<laughs> 우산
아령, 이렇게.
운동을.
대신에 아령을.
근데 그거를 할머니께 선물을 아령을 드린다고요?
그러네. 희한하네요. 다른 문자도 한번 볼까요?
네.
다른 문자 하나 소개해 주세요.
네. 8953번님.
네.
저는 딸이 어릴 때부터 마법사 소설, 영화 이런 거 보는 걸 엄청 좋아해서 주렁하니까 그게 떠오르네요.
네.
주렁은 마법 부릴 때 필요한 물품이죠?
마법 부릴 때 쓰는 물.
저는 느낌이 확 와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이게.
마법사들, 그러니까 마술사들이 주로 많이 갖고 다니는.
맞습니다. 그 또 약간 두 가지의 종류가 있는 거죠.
아.
제가 여태까지 말했던 것과 또 다른 약간 느낌의, 네, 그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왔어요, 왔어요.
저는, 예.
아, 안 왔죠? 얼굴 표정 안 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따가, 광고 듣고
네.
네.
나서, 우리 전소영 아나운서랑 아직까지 눈치를 못 챈 분들을 위해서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하지만 지금 눈치챈 분들은, 정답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네.
샵 0891번이고요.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광고 듣고 2부에서 힌트 드릴게요.
즐거운 오후2시 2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주렁이라는 사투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왕 우리가 사투리를 알아가기 전에 이
네.
네.
사투리를 제대로 배워보는 것도 좋겠죠.
네, 맞습니다. 남도 사투리를 듣고 말하면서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의 사투리 주렁 소리로 먼저 듣고 함께 따라해 볼게요. 오늘의 사투리 표현입니다. 기본형이요?
주렁이, 주렁이,
주렁이.
주렁이.
주렁이. <laughs>
주렁이라게.
주렁이.
주렁이라게.
주렁이라게.
응용 표현입니다.
주렁이라 그러고. 아, 이제 자기가 입으로 나가면 주렁이 갖고 오라고 전화하면 갖다 줘.
주렁이 갖고
주렁이를 갖고
주렁이 가져오라.
오라고 연락하면, 전화하면 갖다 줘?
전화하면,
아, 주렁이를 놓고 나가서 갖다 달라고 하면 갖다 준다.
갖다 준다.
아주 든든한 지원군이 계시군요.
그럼요, 그럼요.
부럽습니다. <laughs> 주렁이, 주렁이. 아주 그냥 부드럽게 쓰면 되는 그런, 예, 그런 사투리였어요.
부들부들하죠. <laughs>
주렁이 좀 가져와봐.
네.
<laughs> 그러면 주렁이 힌트는 또 없나요?
네.
이 지역민들이 직접 사투리 좀 설명해 주셨는데요.
네.
우리 어르신들의 힌트 들어볼게요.
옛날에는 직구댕을 주렁이라 그랬죠. 어디 이제 노인들 밖에 외출할 때.
다리 힘이 없은 게 넘어진 게 그걸 짚고 댕겨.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다리 심질라고 주렁을 짚고 가. 뭐 못 내려고 짚고 간 것이 아니야. 늙으면 다리가 힘이 없어. 등기 할배들이 다 짚고 다니잖아.
작대기 좋아. 비싼 놈 비싸. 두 개 갖고 다녀요. 등산 다닌 사람은.
요놈 탁 짚고 또 탁 짚고 탁 짚고 두 개 갖고 그냥 살아야 돼, 이 사람은. 그리고 이제 젊은 한 40대 이상은 그래고 70이 넘으면 짚어. 마음 놓고 걸으라고. 요놈이 힘이 다 요놈이 받쳐주거든. 본인이 안 산대. 친구가 사준대. 그 유래대. 야, 나가 필요하면 부모 자식 간에는 안 해준대. 친구가 해준대, 친구가. 남이 사준 거에 만 줬대.
남이 사줘야 된다고요?
본인은 안 사고 남이 사줘야 되고, 부모 자식 간에도 안 사주고 친구가 사주는 거고.
이게, 맞아요. 유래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좀 찾아봤어요.
어떤 유래가?
궁금해서. 이거 왜 그러신지 아냐고
네.
네네.
여쭤봤거든요. 그때 잘 모르신대요. 그래서 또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랬더니, 이 주렁에 의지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게 된대요. 자식이 선물을 하게 되면. 그래서 자식에게 의지하지 말고 이 주렁이에게 이제 의지를 해라 라는 뜻이라고 해서 좀 부정적인 의미로 쓰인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그런 또 슬픈 뜻이 있었네.
네.
예. 그리고 중간에 나왔던 우리 어머니는 굉장히 화가 많이 나셨어요.
나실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
화가, 더위 때문에 화가 나신 건지 아니면 이 주렁이 때문에 좀 사연이
네.
사연이 있으신지,
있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덕분에 좀 즐거웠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멋 부리는 게 아니에요, 멋 부리는 게.
뭐 뿌리는 게 아니라고 하셨죠? <laughs>
다리에 힘이 없어, 힘이.
<laughs> 맞아.
힘이 없으니까 짚고 다녀야 돼. 와, 정말 유쾌했습니다.
맞아요.
유쾌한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방송을 듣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주렁이 힌트까지 들어봤는데, 정답 문자들이 이제는 속속들이 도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하나하나 좀 살펴볼까요?
음.
먼저 7179번님은 주렁이인가 하고, 노골적으로 정답만 보내셨는데,
네.
어.
맞아요.
네.
예, 아주 잘 맞춰주셨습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6805번님, 주렁이, 막대기라고도 하고, 주렁이 또는 주렁이라고도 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주랭이?
주렁 막대기라고도 하고, 주랭이, 응용
주랑이?
아,
표현인가요?
네.
변형됐군요.
괜찮아요.
어쨌든 정답 잘
예, 예.
네.
맞히셨고요.
그리고 8121번님은 이 주렁이 할머니들의 사투리라고 하시면서, 80세 넘은 우리 엄마도 요새 주렁이라고 부릅니다. 정답 잘 보내주셨네요.
그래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이 부르더라고요.
주렁이, 주렁이. 6400번님도 잘 맞히셨고, 8499번님, 할아버지가 이걸로 절 때리셨죠.
음.
아팠겠는데요.
어제 갑자기 파리채가 생각나네요. 그렇죠.
여기 다 있어.
근데 이분은 또 <laughs> 주렁이로.
근데, 영화나 그 옛날 드라마 보면 이런 장면들 많이 보지 않았어요?
아, 모든 게 무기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뭐야, 예끼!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주렁이로 내 이놈의
막 이런. <laughs>
예끼!
예끼 놈아 하면서 이렇게, 예.
네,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예.
맞네요.
5781번님.
정답 주렁이 맞추시면서 예전엔 나무진 주렁이가 많이 보였는데 요샌 등산 스틱을 주렁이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나무 주렁이.
가볍고 튼튼해서 그러신가 봐요.
그러니까 등산 갈 때 쓰는 주렁이가 또 따로 나오나 봐요.
네. 그쵸. 많이 나오죠?
전문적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펼 수도 있고,
아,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그 뭐라 그래, 이렇게 탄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약간 고무로 이렇게 뭔가 돼 있나요?
아, 뭔가 신소재로
예, 뭔가 이렇게 짚으면
지지가 잘 되게?
막.
잘 휘어졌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아,
맞아요.
내구성이 참 좋더라고요. 근데 나무로 된 거는 어디 잘못 짚거나 힘이 급격하게
그죠. 체중이 많이 실리면.
어,
가해지면 이게 뚝! 예, 끊어지는 경우도
그쵸, 그쵸.
위험하네요.
있어가지고, 예.
음.
만약에 주렁이 선물할 일이 있으시다면, 예, 나무보다는 이런 요즘 나온
튼튼한 걸로.
그쵸.
거 신소재로 <laughs> 선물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네.
3282번님.
이건 바로 주렁입니다. 앞에 한번 나왔었는데 더워서 또 나왔네요. 저도 몸이 좀 불편해서 가끔 이 주렁이를 사용합니다.
아, 주렁이.
보내주셨어요.
헤인 리포터가 주렁이를 다룬 적은 없었는데, 예.
<laughs> 그러게요.
앞전에?
저도 기억이 없거든요.
그래요?
예.
언제를 착각하신 걸까요?
이분은 엄청 오랫동안 들으셨나 봐요.
<gasps> 아, 오,
이 사투리 코너를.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쨌든 감사합니다. 기억해 주셔서.
네, 그럼요.
네. 주렁이 잘 맞히셨고요. 2192번님도 주렁이, 그리고 2467번님도 주렁이 잘 맞히셨고, 6400번님, 엄마 어렵네요.
<laughs>
용도가 다양하지라. 요즘은 접이식도 있으라. 산에 갈 때도 필요하고, 하이킹 때 그냥 갔다 힘들어서, 중간에 내려왔어요. 근데 이 주렁이가 있어야 등산할 때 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짚고 올라가고 또 내려갈 때도 짚고 내려오면 훨씬 무릎에 무리가 안 가고 갔다 올 수 있는데, 근데 높으면 높은 만큼 힘들죠.
맞아요.
그러니까 또
그럼요. 중간에
아무리 있어도.
등산할 때
내려오셨다고.
예.
얼마나 남았어요? 정상 얼마나 남았어요? 이러면 30분, 30분.
<laughs> 맞아요.
얼마 이제 안
얼마 안, 그렇죠.
금방 가, 금방 이러잖아요.
남았어. 근데 금방 도착해.
<laughs>
근데 계속 그 금방이 1시간 동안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진짜.
네.
아, 참.
그리고 다음 문자.
네. 그리고 8509번님, 주렁이요. 문제의 난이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매섭게 더운 중복에도 즐거움을 주시는 즐로드 간판스타 랑디영디 엄지척.
여기 헤인 리포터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만 해주시면 좀, 예.
괜찮습니다. <laughs>
리포터 엄지척?
자, 주로드 간판 스타 랑디 영디 헤인 리포터 엄지 척.
척!
이렇게 해주셔야죠.
네.
알아서 센스 있게 좀 읽어주세요. 예, 더운데.
네.
<laughs> 근데 난이도가 낮다고 하신 거는 우리만 어려웠나 봐요.
그쵸? 저희가 좀 어렵게
청취자분들은
저희는
맞췄나
되게 쉽게
정말
봐요.
생각하고.
생소하고 처음 들어서, 네.
예. 죄송합니다.
맞추셨으면 좋은 거죠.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많은 분들이 맞출 수 있다는 건
네.
적당했어요.
참 좋은 일인 거죠.
네.
네.
그리고 2686번님은 할머니가 짚고 다니는 거라고. 정답 잘 맞춰주셨네요.
맞아요. 우리 할머니도 많이 짚고 댕기셨죠.
음,
자, 그리고 5873번님. 아이고, 휴가라서 집에 들으니까 겁나 좋아요. 살다 살다 전라도 사투리 주렁주렁 처음 들어봤네요. 아하, 마법사면 이 주렁이죠. 어휴, 더운 날씨에 어찌 이걸 찾아냈을까요?
음.
신통방통하네요. 그러니까요. 혜인 리포터, 이 더운 날씨에 이걸 어떻게 찾아냈어요?
오.
신통방통합니다.
그렇죠.
네.
재밌었어요, 저도.
아, 너무 재밌네요.
음.
아, 신통방통. 그리고 뭐 하나 항상 고맙고 감사하다고 또 예쁜 이모티콘 사진 문자를 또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4712번님은요, 주렁이 보내주시면서 여기는 강진 옷가게인데 한 달 전에 손님이 주렁을 두고 가셨는데
아이고.
아, 아이고.
지금도 있습니다. 주인님 어서 찾아가십시오. 보내주셨어요.
네. 어떻게 그러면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근데 옷가게는 자주 두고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 말은 아니고, 강진의 옷가게가 몇 개인데,
항상 손에 들고 다니시다가. 네.
아.
지금 강진 옷가게라고 <laughs> 하시면, 저 최소한 어느 면, 어느
어느 동, 뭐, 네, 면, 네, 네.
아, 그쵸, 그쵸.
을의 소재지를 두고 있는 어떤 옷을 주로 파는, 예, 이렇게 좀
음,
그렇네요.
구체적으로 주셔야 저희가 주인님 찾아가라고 <laughs> 말씀을
음.
그래서 엉뚱한 사람이 갈 수도 있습니다.
드리는데. 아, 그럼요,
<laughs>
네네네.
그럼요. 꼭 확인을 하시고, 나다 싶으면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다 싶으면 찾아가시고요. 그리고 신청곡 마량에 가고 싶다 들려달라고 하셨는데, 강진 마량을 또, 강진 마량에 있으신 건가?
음.
그럼 옷가게가?
어, 그런 건가요?
약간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오.
그래서 이 노래를 여러분 들려드릴 테니까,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오늘 주렁, 이 사투리의 뜻과 함께 재미난 에피소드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 노래를 어제 생방송 전국시대 강진편 생방송 때문에 출장을 갔는데, 가는 와중에 이 노래가 생각나가지고 틀어달라고 그랬어요, 기사님한테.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 회사 차 안에서
역시 연기다, 연기.
구수하게,
신나게 신나게 부르면서,
네.
음,
예, 갔었죠. 느낌이 또 색다르더라고요.
네.
예. 여러분.
잘하셨어요. <laughs>
기분 업되게
그러니까요.
장난 아니더라고요.
좋았죠. 네.
생소하기도 했지만, 색다르더라고요.
음,
네.
그런 기분으로 차량에 계신 분들은 신나게 한번 따라 불러주시면, 이 더위도 좀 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김현진이 부르는 마량에 가고 싶다 보내드립니다. 네, 김현진의 마량에 가고 싶다 듣고 왔습니다. 다시 마량으로 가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껴봤습니다. <laughs> 다시 또 조만간 가야겠는데요, <laughs> 마량에.
음.
자, 이제 문자 마감하고 정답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네.
문자 마감 하나, 둘, 셋, 마감.
마감.
여기까지 받겠고요. 주렁이, 주렁. 오늘의 사투리의 정답 뭡니까?
네, 오늘 정답은 지팡이였죠.
맞아요.
네.
지팡이, 지팽이, 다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지팡이. <laughs> 뭐였죠 또?
또 뭐라고 했죠? 했었죠?
예.
뭐 어떤가요? 주렁이.
주팽이? 주팽이?
<laughs> 응용해서요.
지팽이, 주팽이, 예.
응용과?
응용 표현, 이렇게 발음이 좀 비슷하다 싶으면 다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응용표현? 어, 네.
그리고 아까 4712번님께서 그 주인님 찾아가시라고 했잖아요.
네.
강진 옷가게인데 한 달 전에 손님이
네네.
음,
두고 가셨다고 지팡이, 구천냥짜리 옷가게라고 하시는데, 예, 여기까지만 그냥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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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으실 분은 또 충분히 알아들으실
그쵸.
그러실 것 같아요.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참 그 손님도 들으면 정말
반가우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꼭 찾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운명이네요. 어.
찾아가신 분, 그리고 가게 주인분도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9544번님 소개해 주세요.
정답 지팡이요. 너무 더워서 조카랑 수영장에서 퐁당거리다 나와서 듣고 있습니다. 모두 더위 잘 견디세요. 보내주셨어요.
수영장에서, 어느 수영장 가셨을까요?
좋다, 좋다.
부럽습니다.
좋겠네요.
이런 날씨는 물속에 들어가서 안 나와야 되는데. 그냥 손가락, 발가락 막
얼굴만 뺏고 이렇게
예,
어,
나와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온몸이 쭈글쭈글, 쭈글쭈글해질 때까지 있어야 돼요.
불어터서. 맞아.
아, 참, 부럽습니다.
네.
3201번님, 노인들에게 꼭 필요한 지팡이입니다. 문자 잘 보내셨고요.
음. 네. 그리고 0221번님, 정답 지팡이 맞히시면서 요사이 출석하는 게 영 안 좋습니다.
네.
랑디 영디 무더위에 건강관리 잘하세요. 특히 목감기에 주의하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초록 작가님도 안녕하세요 라고,
안녕하세요.
추신 덧붙여 주셨네요.
예, 문자 주셨습니다.
어, 그러게요.
건강관리 잘 하고 있고요. 목감기 안 걸리려고, 밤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선풍기 그냥 풀 가동 안 하고 타이머로 좀 맞춰놓고 일부러, 예, 덥지만 여러분에게 좀 꾀꼬리 같은
좋죠. 네.
프로예요.
목소리.
<laughs> 꾀꼬리 어떤 목소리인가요?
예?
어떤 목소리요?
꾀꼬리.
네?
아, 저는 꾀꼬리가 아니죠. 예.
아,
좀 더 좋은 목소리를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것만, 예, 알아주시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리고 326번님은요. 햄버거 가게 입구에 할아버지 인형이 들고 있습니다. 다 지팡이.
아!
아, 아, 아!
이거 햄버거 가게 맞아요?
그 K로 시작하는 거
네네네.
그러니까.
있잖아요. 예.
치킨도 같이 파는
치킨
예, 켄터키
거기죠?
할아버지?
프라이드 치킨 그 가게.
네.
아.
오.
갑자기 추억이 소환되는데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오, 눈썰미가 좀 있으신데요?
맞네요.
감사합니다. 추억을 소환시켜 주셔서.
네.
5138번님, 지팡이 잘 맞추셨고요.
네.
음.
3994번님 지팡이 맞추셨고, 또 3042번님.
등산할 때는 스틱, 어르신께서 사용하면 지팡이, 허리가 구부러지는 어르신께서 사용하면 꼬부랑 지팡이. <laughs> 이렇게 세 개 종류를 보내주셨네요.
갑자기 그 동요 생각나지 않아요?
네, 동요.
꼬부랑 할머니가, 이거.
할머니가, 맞아요.
아, 갑자기 생각납니다. 네. 자, 이 지팡이, 지팽이 때문에 많은 사연들이 지금 도착했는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많은 분들에게 다 선물 보내드리고 싶지만 저희는 아쉽게도 두 분만 보내드립니다.
그쵸. 네.
너무 죄송하고요. 혜인 리포터 어떤 분 뽑으셨어요?
네. 먼저 정답 잘 맞춰주신 5874번님 한 분 하고요.
5873번님.
네.
네.
3번.
그리고 더운 날 애쓰시는 경찰관 분들이 이제 이 주렁이에 빗대서 부르기도 한다고 보내주신 분인데요.
네.
단속도 하고 범인도 잡고 정의를 위해서 힘쓰시는 분들, 이 민중의 지팡이라고, 이렇게 잘 보내주신 분 9301번님 뽑아드릴게요.
아. 지팡이! 센스 있다. 네. 아, 민중의 주렁이, 민중의
축하합니다.
<laughs>
지팡이. 센스 있게 잘 보내셨네요. 9301번님, 5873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오늘도 주렁이, 지팡이 사투리 아주 재밌게 잘 배워봤는데, 7179번님, 저랑도 밥 잘 먹는 예쁜 리포터, 혜인 리포터, 엄지척 해줄게요.
네.
라고 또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한 분이 또 엄지척 해주셨네요.
예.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혜인 리포터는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이제 더위에 나가야 되니까 <laughs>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나가볼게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그렇네요.
밥 잘 먹는 예쁜 리포터, 혜인 리포터. 다음 주에도 재미난 사투리 기대할게요.
<laughs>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혜인 리포터와 함께 했고요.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